요한계시록 18장 9절에서 24절까지 말씀, 9절에서 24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이도다 화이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항목과 각종 상아 그릇이요 값진 나무와 구리와 철과 대리석으로 만든 각종 그릇이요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이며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들의 영혼들이라. 바벨론아, 네 영혼이 탐하던 과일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나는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치부하던 이 상품의 상인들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이르되 화이도다 화이도다 큰 성이여 세마포 옷과 자주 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이도다 화이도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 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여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지 아니하리로다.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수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생극업자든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며 등불빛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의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아멘. 아멘. 새벽에 오실 때 꼭 삼색 볼펜을 들고 오세요. 그리고 막 동그라미 치고 빨간 줄 치고, 그래야 말씀이 들어와요. 이렇게. 아, 이렇게 기록돼 있구나. 이렇게 그냥 듣고 흘러버리면 금방 잃어버려요. 그래서 펜을 가지고 줄을 쳐보셔야 돼요. 어제 아침에 큰 성 바벨론, 세상을 그렇게 음행으로 사치로 교만으로 물들였던 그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집니다. 무너집니다. 한번 읽어봐요. 어제 아침 말씀을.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요. 7절 말씀, 7절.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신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십니다. 큰 소리 떵떵 쳤어요. 나는 절대 망하지 않는다. 네, 한순간에 다 불타버리네요. 여기 써 있잖아요. 그렇게 영화롭고 사치하고 세상 떵떵거리고 그 누리던 나는 여왕이야. 나는 결코 무너지지 않아. 애통함을 당하지 않아. 그러면 돼요. 8절에 보니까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라. 저 오늘 말씀 보세요. 9절 말씀, 9절 말씀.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빨간 줄. 자, 땅이라는 말이 나와요. 땅의 왕들이. 이런 땅과 하늘을 지금 계속 비교하고 계세요. 땅과 하늘을 이렇게. 세 부류의 사람들이 통곡을 해요. 애통을 해요. 자, 울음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슬퍼서, 아파서, 힘들어서 울어요. 그건 자기 신세 한탄이에요. 그런 울음은 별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회개의 눈물을 흘리셔야 됩니다. 이렇게 바벨론이 망한 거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나라가 이런 지경을 보고 하나님 제가 기도하지 못할 까닭입니다. 그리고 회개의 눈물 흘려야지 신세 한탄해봐야 아무것도 안 됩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께서 저렇게 십자가 못 박히는 보고 다시 은 30을 갖다 주고 자책을 해, 자책을 해. 내가 예수 팔았구나. 그러면 자살로 끝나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죽을 죄를 졌습니다. 베드로가 그랬지요. 세 번 부인하고 났는데 닭이 울었습니다. 와, 말씀이 생각났다는 거예요. 말씀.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울으셔야 돼요. 신세 한탄 해봐야 거기서 거기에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늘 하나님 앞에서 울으시다는 앞에. 하나님 앞에 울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또 오늘 이 사람들은, 땅의 사람들은 가장 애통하고 우는데 자기들의 사치가 무너졌다는 거예요. 자기들의 장사하는 게 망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울어봐야 별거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울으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말씀 잘 보시면 이렇게 땅을 치고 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기뻐 즐거워하는 사람도 있어요. 20절 말씀, 20절 말씀, 20절. 20절 먼저 읽어봐야죠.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세상 떵떵거리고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더니 그들은 이렇게 망할 것이고, 그날에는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즐거워해라, 즐거워해라. 하나님의 심판이 기쁨이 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그렇게 통곡하고 가슴 우는 날이 되면 안 돼요. 그날은 막 하나님 이 날이 올 줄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정직하게 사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심판을 모르면 멋대로 살아요. 못된 짓 하고 거짓말하고 떵떵 사는 사람들은 오늘 말씀 보시면 통곡하고 울 거예요. 이제. 우리는 그런 인생이 아니고 우리는 그날은 즐거운 날이에요. 그날은 막 기뻐 소리치는 날이에요. 자, 보세요. 9절 말씀 다시 한번이죠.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빨간 줄, 땅의 왕들이 얼마나 세력을 부렸지요. 힘자랑하고요. 교만 떨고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바벨론이 불타는 걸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막 가슴을 치는 거예요. 왜요? 10절 말씀이죠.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이또다 화이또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요, 한 시간에 심판이 이르렀다. 한순간에 무너져 버리지요. 우리는 막 수십 년 수백 년 들여서 도시를 건설하고 집을 짓지만 하나님은 한 시간에 무너뜨립니다. 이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돼요. 힘도 없는 인간들이요, 바벨탑을 쌓아요. 바벨탑. 하늘 꼭대기까지 닿게 하자. 어느 흐트러놨더니 한순간에 다 끝나버렸어요. 우린 그런데도 자꾸 세상을 바라봐요. 얼마나 좋으냐 막. 제가 맨하탄에 가보니까, 뉴욕 맨하탄에 가보니까 사람들이 지을 수 있는 최고의 도시가 맨하탄 같아요. 건물들이 막 하늘을 찌르고요. 아마 그 사람 그럴 것 같아요. 우리 힘이 얼마나 멋있냐 막. 바벨탑을 쌓던 것처럼 서울의 강남을 가보세요. 막 쫙 그거 하나님이 몇 초만 흔들면 다 무너져 버려요. 하나님만이 영원하십니다. 하나님만이 영원하세요. 읽어봐요. 11절이요. 땅의 상인들이, 빨간 줄, 땅의 상인들이. 자, 첫째는 땅의 왕들이 세도를 부리고 막 큰 소리 쳤던 막 그 교만 떨었던 왕들이 가슴을 치고 막 울었어요. 그게 다 무너졌기 때문에. 두 번째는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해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습니다 그랬어요. 바벨론이 무너져 버리니까 이 물건을 사주는 사람이 없네요. 가슴을 치는데 왜 치냐면 장사가 안 돼서 가슴을 치는 거예요. 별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가슴을 쳐야지. 하나님 뭐가 막혔네요. 하나님과 제 인생이 막혔네요. 그리고 가슴을 치면 울어야지. 장사가 안 되는 것 때문에 울고 있어요. 장사가 안 되는 것 때문에. 다시 한번 읽어봐요. 11절이죠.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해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습니다. 12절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옷감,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항목과 각종 상아 그릇이요 값진 나무와 구리와 철과 대리석으로 만든 각종 그릇이요. 야, 이런 것들을 팔고 사가서 돈을 벌었는데 바벨론이 무너져 보니까 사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우는 거예요. 또 읽어봐요. 11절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이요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들의 영혼까지 팔았어요. 14절 바벨론아 네 영혼이 탐하던 과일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나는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걸 다시 보지 못하리라 그래요. 이렇게 먹을 것이 많네요. 이렇게 옷들이 많네요. 대한민국에 먹을 게 막 넘쳐나요. 옷들이 넘쳐난대요. 뭐라고 하면 다 사라질 것 같다. 15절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치부한 이 상품의 상인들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이르되 화있도다 화있다 큰 성이요 세마포 옷과 자주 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다 그랬습니다. 한순간에 무너져 버리지요. 세 번째 부류들, 세 번째 계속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빨간 줄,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막 선원과 어부들과 쫙 해요. 세 종류 얘기했어요. 첫째는 땅의 왕들, 떵떵거리고 그늘 살던 이 왕들. 두 번째 땅의 상인들, 각종 물건으로 돈 벌었던 게요. 세 번째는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 고기를 잡고 상선을 움직이고 이런 사람들이 18절이죠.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이도다 화이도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를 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다. 그래서 큰 배를 움직이면서 무역을 했는데 이게 다 망해버렸다네요. 읽어봐요. 20절이죠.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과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습니다. 지금은 억울한 것 같아요. 예수 믿는 이유 하나 때문에 그렇게 핍박을 받고요, 삶의 제약을 받았어요. 이런 날이 옵니다. 이런 날이. 아멘이시죠? 그래서 땅에 속한 자가 되면 안 돼요. 하늘에 속한 자가 되셔야 돼요. 우리는 비록 땅에 살아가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땅을 바라보는 게 아니고 하늘을 바라보는 거예요. 사방이 막히고 삶이 막 이럴 때에 우리는 딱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엉망이네요. 하나님, 경제가 막혔네요. 그럼 뭘 바라보냐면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지 못한 까닭이요, 내가 믿음에서 멀어진 까닭이요, 다시 하나님 바라보나이다. 그러면 하나님이 승리를 주십니다. 회복을 주시는 거예요. 왜 울지요? 맨날 신세 한탄만 해. 맨날 막 사방이 막혔어요. 장사가 안 돼요. 그렇게 울어봐야 별거 아니에요. 빨리 하나님 해결하시되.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즐거운 날이 되십니다. 두 번째 보세요. 21절이요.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자, 빨간 줄을 긋는데 오늘 무슨 단어가 많이 나오면 결코 다시 보이지 않으리라, 결코 다시 들리지 않으리라. 그러면 영원히 사라진다, 그런 얘기예요. 이제. 자, 오늘 그 21절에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22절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들과 퉁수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내 안에 들리지 아니하고 어떤 생업자든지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내 안에 들리지 아니하고 계속 결코 다시 영원히 들리지 않을 거야. 이제는 끝났다 그런 얘기예요. 또 읽어봐요. 23절 등불빛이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내 안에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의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됐다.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고 핍박했던 그것이 가득 차 있네요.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심판하니 결코 다시 들리지 않을 것이요, 결코 다시 보이지 않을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오늘도 맨하탄 거리를 다니면서 야, 저런 빌딩 하나 있으면 거기에 트럼프 빌딩이 있더라고요. 최고 명품 거리에 트럼프 빌딩이 있어요. 트럼프는 건물이 몇 개인지 모릅니다. 강남에 빌딩 하나 가졌어요. 건물주가 됐지요. 죽을 때까지 걱정이 없어요. 뭐가 걱정이 없어요. 지옥불에 떨어질 텐데. 그런 거 바라보지 말고 영원하신 하나님 바라보십시다. 그게 믿음이지. 그게 가장 세상 좀 누리는 것 때문에요. 좀 더 막 돈이 많은 것 때문에 목에 힘주고 다녀요. 이런 날이 온다니까요. 결코 다시 보이지 않을 거예요. 결코 다시 들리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눈을 하나님께 향하셔야 돼요. 뭘 보느냐, 뭘 듣느냐가 인생을 바꾸는 겁니다. 오늘도 맨날 땅만 쳐다보고 맨날 보고 그거 뭐 다 싸들고 가나요? 돈 한 푼 싸들고 갈 수 없는데 이만큼 많이 가졌으면 감사해야 되는데 아직도 막 아마 온 세상을 다 가져도 만족이 안 될 거예요. 욕심 때문에 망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느니라. 결국 인생은요, 욕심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자족하는 마음은 경건에 큰 이익이 있습니다. 하나님 받은 게 너무너무 많아요. 한 해를 살아온 동안 주의 은혜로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절을 남았을 때 가장 입만 열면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 건강도 지켜주시고 병원을 가서 치료받았지만 그래도 이만하게 감사하고, 그렇게 차를 타고 다녀도 사고 한번 안 감사하고, 사고가 났어도 뭐 죽지 않은 게 감사하고, 입만 열면 감사하지요. 그게 하나님 백성이지. 더 못 가져가지고 막 더 큰 집 못 살아가지고 그 안달이 나네요. 당신 하나님 백성 맞아요? 시민권이 하늘나라에 있어요? 이제 보세요. 20장부터 보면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좋은지. 다 길바닥은 금덩어리요. 그리고 집은 막 그 모든 보석으로, 아니 비교할 게 없어 그리 써놨어요. 상상할 수 없는. 참 맨하탄 거리를 다니면서 참 세상에 이런 도시도 있구나 그런데요. 제가 속으로 하나님 나라는 더 멋있어. 하나님 나라 난 안 부러워 하나도. 내가 들어간 하나님 나라는 더 멋있어. 하늘나라 바라보십시다. 두 가지. 외우는지 잘 보세요. 외우는지. 아, 힘들어요. 막 어려워요. 막 외울지요? 신세 한탄하지 말아요. 하나님 앞에 가슴을 치셔야 됩니다. 하나님, 제가 기도하지 못한 까닭이요. 제가 바르지 못한 까닭이요. 회개 눈물을 흘리며 삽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그 남편 우리아를 죽였어요. 몰랐어요. 그리고 또 막 똥똥이 사는데 나단 선지자가 와서 당신이 그 나쁜 사람이요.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요. 와, 가슴을 치면서 나는 본래 죄악 중에 태어났습니다. 하나님, 저는 본래 그런 놈이에요.
우는데요, 침상이 떠나가도 울었답니다. 회개의 눈물을 흘리는데 침대가 떠나가도록. 여러분 얼마나 울어야 막 종재기 하나 떠내려가겠어요? 얼마나 울었으면 침상이 떠나가도록 그렇게 울었겠어요? 잘못했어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네요. 다시 하나님과 연결됐어요. 죄 지은 대가는 받았습니다. 집안이 쑥대밭이 됐어요. 그러나 하나님과 연결은 다시 풀어졌어요. 회개 눈물을 흘리셔야 됩니다. 땅의 왕이 아니, 땅의 왕이 되지 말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십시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은 결코 다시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는 이제 바벨론이 사라졌다 그런 얘기예요. 그 떵떵거리고 그 힘자랑하더니 보이지가 않아, 보이지가 않아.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봐야지. 그분과 동행하여 승리하는 거지. 이렇게 다시 보이지 않을, 결코 다시 보이지 않을 이런 것들을 의지하고 가다가 마지막은요, 지옥 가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잘 보시고 하늘나라의 사람이 되셔야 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셔야 돼요. 하나님, 오늘도 주의 은혜로 살고 싶습니다. 주님의 도우심으로 살고 싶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하세요. 그가 하는 모든 일에 다 형통하리라 그랬어요. 만사 형통의 길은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 때, 막 주야로 묵상하고 살아갈 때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라. 만사 형통의 길이. 반대로 하나님 말씀은 안중에도 없지요. 예배는 안 드리지요. 만사 불통이에요. 원인을 아셔야 돼. 내게 능력이 없는 게 아니에요. 내게 돈이 없는 게 아니고 하나님 모든 걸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그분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빨간 줄 긋고 막 동그라미 치고 막 알았어요. 하나님 알았어요. 승리하십시다. 이런 삶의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